도군티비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핵심만 전해드릴게요. 테슬라는 fsd 관련해 현재 네덜란드 승인 기관인 알디더블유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 네덜란드 국내 승인을 약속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요. 참고로 네덜란드 국내 승인이 완료되면 다른 이유 회원국도 자국 내에서 시행을 허용할 수 있으며 회사는 이후 티씨엠브이 투표를 통해 이유 전역에 공식 승인을 받을 예정임을 알렸고요. 이제 유럽을 포함 글로벌 fsd 확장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는 최근 테슬라의 미래는 작지만 매우 비싼 에이아이 파이브 칩에 달려있으며 이 칩은 자율주행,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까지 테슬라의 전체 생태계를 구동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에이아이 파이브는 기존 칩 대비 두세 배 높은 효율을 언급했고 양산은 이천이십칠 년에 시작되며 이는 로보택시와 옵티머스 출시 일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했고요. 테슬라는 공급 부족을 방지하기 위해 자체 칩 공장 프로젝트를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덧붙였네요. 또한 머스크는 오늘 대부분 사람들은 테슬라가 수년간 첨단 AI 칩과 보드 엔지니어링 팀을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말하며 테슬라 팀은 이미 수백만 개의 AI 칩을 설계하여 자동차와 데이터 센터에 적용했고 이 칩 덕분에 테슬라는 실제 AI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다고 강조하면서 추가로 테슬라 목표는 십이 개월마다 새로운 AI 칩 설계를 양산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다른 모든 AI 칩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양산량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하며 이것은 농담이 아니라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 테슬라 성장을 눈여겨볼 때 특히 AI 칩에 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보시면 앞으로 로보택시나 옵티머스의 확장력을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또한 테슬라는 최근 새로운 직무인 AI 엔지니어 강화학습 관련해 채용 중이며 이 역할은 제한된 하드웨어에서 대형 AI 모델을 최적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이 채용 공고는 테슬라가 최신 fsd 업데이트를 하드웨어 제약 있는 차량, 특히 하드웨어 쓰리 탑재 차량까지 적용하려는 의지가 확실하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에프에스디의 확장력은 정말 어마어마해질 수 있겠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